Wangju YouTube.
대듀 대듀 대듀.
아무들이야.
아, 여신 왕쥬? 식신 왕, 아. 저기요? 아줌마? 아, 여신. <laughs> 5주년 축하했습니다. 5주년 축하했습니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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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일단 들어가요.
나 근데 아직 준비를 다 안 했고.
매니저 안녕.
이거 뭐야?
있는 거거든요.
딸기청?
청.
청? 딸기청 뭐야?
그 물에 다 타먹고 원래 쿠키 같은 걸 해올라 했는데 다이어트 중이라서.
술? 아,
예, 그런 거.
매실 같은 거야?
예.
우와. 졸라 끈적끈적해. 좀 닦아오지.
아, 그게 설탕이 새가지고 가방에서 오다가.
축하했습니다. 좋네.
그리고 이거 대박 대박.
뭐?
그 통 꺼내봐.
왜 뭔데?
이게 잘 때 ASMR 들으면서 이제 불 끄고 이게 방에다가 켜놓으면 이게 우주처럼 이렇게 전체가 되는 거.
아, 진짜?
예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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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와. 와. 어머, 이거 뭐야? 아, 이게 이렇게 있는 거구나.
예.
너도 이거 쓰니?
제가 이거 사면서 일부러 두 개 샀어요. 예.
아, 진짜? 너 써봤어?
예.
어머, 예.
<laughs> 아, 이거 그냥 덮어놓고 그 뚜껑을 켜면 돼요. 예.
이렇게 하고 이거 어떻게?
그 두 개 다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별. 예. 이게 키면 이따가 밤에 꼭 켜봐야 돼.
아. 야, 나, 자, 어디 없나?
화장실, 화장실.
화장실, 화장실. 아우, 더워. 아, 이거 안 되지.
불, 예. <laughs>
와! 와! 와!
괜찮죠?
이거는 완전 이쁜데. 얘는 완전 다 이쁜데?
예, 그 같이 하면, 예, 예, 그러니까, 예, 같이 두 개 다 켤 수 있어요.
같이 해도 돼?
<laughs>
야, 근데 이거를 밤에 너가 켜놓고 잔다고?
이제 잠이 완전 안 올 때 그냥 켜놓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이제, 네.
안 어지러워? 너 근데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?
아,
언제부터 찍었어?
아까 축하합니다.
여기? 아, 진짜?
아, 근데 중간에 까먹어서 이상하게 찍고 있었어요.
와, 신기하다. 우와, 우와, 우와. 고마워.